웃기는 얘기죠. 그래서 불교는 윤회를 믿고 윤회를 가르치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 비유예요, 비유. 그럼 불교는 뭐냐? 윤회라는 게 착각이고 망상이고 본래 없다라는 걸 깨닫게 하는 가르침이 불교예요. 이제 자기 제자를 하도 혼을 내니까, 야, 이제 부처님 제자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길래 제가 신자에 불과한 사람이 어째서 부처님 앞에 와서 부처님의 제자들을 이렇게 혼을 낼 수가 있는지 하고, 이제 부처님 제자들도 완전히 이제 부처님 눈치를 보고 있는 거야. 그런 상황이 상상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대체 유마가 저게 어떤 사람이길래 부처님 앞에서도 부처님 제자를 저렇게 혼을 낼까? 이러니까 이제 부처님이 제자들의 그 심정을 알아차린 것 같아요. 이건 제 상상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야, 사리자야, 사리불아, 야, 이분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사실은 이제 유마의 정체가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 한 나라가 있으니 이름하여 묘희라고 한다. 그 묘희 나라예요. 묘희국이에요. 부처님의 명호는 무동이다. 이게 아촉불이라는 뜻이에요. 아촉불, 무동 혹은 부동. 이 유마일은 그 나라에서 모습을 거두어 죽어서 말이에요. 그 나라에서 죽어서 이곳에 와서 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 유마거사는 사실은 묘희국의 아촉 부처님, 즉 무동여래 부처님이 있는 나라에서 살다가 이곳으로 왔다. 거기서 죽어서 여기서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니까 이제 유마의 정체가 여기에 이제 밝혀진 거죠. 그러니까 사리불이 물었어요. 일찍이 없었던 일입니다. 세존이시여. 바로 이 사람이 청정국토를 버리고 와서 이 분노와 해악으로 가득 찬 곳을 즐겁게 여기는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이게 묘희국이 뭐냐면 묘하게 기쁜 이런 뜻이니까 청정국토, 청정여래가 사는 이게 정토예요, 정토. 쉽게 얘기하면. 아니, 그 부처님의 나라에서 어떻게 여기 이 사바세계로 이 해악과 갈등이 가득한, 분노와 해악이 가득 찬 여기 이제 이 중생의 세계로, 이 사바세계로 왔습니까? 이렇게 이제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마일이 이제 직접 대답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해가 떠오르면 어둠도 함께 빛이 납니까? 이러니까 사리불이 아닙니다. 해가 떠오르면 많은 어둠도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마일이 해는 무슨 까닭으로 염부제를 비추는 것입니까? 염부제가 우리가 사는 세상이죠. 이 땅은.
그러니까 사리불이 밝은 빛을 비추어 어둠을 밝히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마일이 보살도 이와 같아서 비록 부정불토에 태어났으나, 그래 깨끗하지 않은 예토죠. 부정이란 말은 이 중생의 세계, 우리 이 사바세계에 태어났으나 중생을 교화하더라도 어리석음과 어둠과 더불어 함께 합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중생의 어둠 번뇌만을 없앨 뿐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자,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요, 청정국토와 이 사바세계, 염부제가 둘이 아니에요. 왜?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고 정토와 예토가 둘이 아닙니다. 다 어디에 있어요? 청정국토도 사바세계도 우리의 분별심에서 일어난 곳일 뿐이니까 둘 다 우리 마음에서 생겨난 것일 뿐이에요. 청정국토의 묘희국도, 분노와 해악으로 가득 찬 이 사바세계도 결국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우리의 생각이 지어낸 세상일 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얘기 나왔죠. 어둠과 밝음이 그럼 모두 어디에서 나왔어요? 어둠도 어디서 왔고 빛은 어디서 왔어요? 빛은 어디서 왔어요? 빛은 동쪽에서? <laughs> 빛도 부동처에서 왔고 어둠도 부동처에서 왔어요. 부동처가 어디예요? 까축 여래가 있는 곳. 그게 어디입니까? 그게 어디예요? 자, 묘희국이 어딘가? 교리상으로 말하자면은 묘희국이 바로 부동처예요. 부동처고 청정국토인데 거기가 중생 안에 있다라고 우리 통윤 스님이 서문에서 얘기를 해놔버렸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부동처가, 무동처가 바로 여기인데 오기는 어디서 와? 이렇게 해야 돼요. 올 곳이 따로, 어디서 온 곳이 따로 없어요. 부동처가 바로 여기에, 지금 이 자리 이야기하는 이곳. 묘희국이 바로 중생 안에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묘희국이에요. 그리고 빛과 어둠은, 자, 어둠은 빛을 물들일 수가 없어요. 빛을 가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빛은 절대로 어둠에 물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빛은 아무리 부정불토의 이 사바세계에 있어도 중생의 어리석음과 어둠을, 여기 마지막 결론이 그거잖아요, 본문에. 어둠과 어리석음과 어둠과 더불어 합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빛이 어둠과 섞여지질 않아요. 그래서 보살은, 깨달은 사람은 중생세계에, 이 사바세계에 와서 살지만 중생의 어리석음과 합쳐져서 섞이지는 않아요. 뭘 할 뿐? 빛이 어둠을 없애줄 뿐.
그래서 어리석음을 없애줄 뿐이지 어리석음에 물들지는 않는다 이 말입니다. 깨달은 사람의 지혜는. 그래서 빛과 밝음은 어두움에 물들거나 섞이지 않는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처나 유마일이나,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 하면은요, 이제 사리불이 이제 부처님한테도 묻고 유마일한테도 묻고 어디서 왔느냐 물으니까 묘희국에서 왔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 놀라요. 환희를 해가지고 그 청정세계에 거기를 버리고 왜 여기를 오셨어요? 했는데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감탄을 하면서 야, 그러면 그렇지. 아, 거기에서 오신 분이니까 우리하고는 특별하게 다른 분이구나. 사리불이 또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거기에서 그 세계를 버리고 이쪽에 왜 오셨습니까? 여기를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사리불의 질문을 통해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깨달은 사람은 뭔가 우리하고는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이고 특별한 사람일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닌데 어둠과 밝음이 여기에 거기 나오죠. 397페이지 통윤 풀이에 한 7, 8째쯤에 내려가면은 거기 나옵니다. 정명이 거꾸로, 다시 예스죠. 거꾸로 사리불이 얻은 법은 몰가생에 있는가 하고 물었으니 이는 바로 어둠과 밝음이 모두 부동처에서 온 것을 말한 것이다. 생사가 전부 어디에서 나왔다는 얘기예요. 생사가. 그러니까 몰생이 다 부동처에서 왔는데, 그래서 우리의 죽음이라는 것도 한 생각이고 태어났다라는 것도 한 생각일 뿐이에요. 그것이 온 것은 다 부동처에서 왔다라는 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전부 다 이 얘기가 그러한 분별심을 가지고 있는 어리석음을 깨우치기 위해서, 그것이 둘이 아님을 깨우치기 위해서 이제 유마가 이 땅에 온 거예요. <laughs> 그리고 유마가 이 땅에 왔다기보다는 보다 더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면 유마경을 쓴 사람들이 왜 초기 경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후에 부파불교에 와서 여러 파가 갈라져 가지고 엉뚱하게 또 힌두교적인 교리가 다시 들어와 가지고 아상, 인상, 중생상을 자꾸 얘기를 하니까 그런 건 없다. 그리고 이제 반야심경에서 거기 다 전부 다 그런 거는 착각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미 반야부경전에서. 그러고 나서 이 방등부경 유마경이 나왔는데, 유마경에서 다시 한번 부처님의 원래 가르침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 이 부처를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이 마음을 떨치지 못하는 당시에 불교인들을 위해서 유마경의 저자들이 이런 스토리를 이렇게 이제 지으면서 유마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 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유마경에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부처님이 정말로 전하려고 했던 것은 우리 모두가 부처다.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다. 그것을 바로 깨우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 외에 다른 게 없다라는 얘기를 유마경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고, 유마가 아촉불이 심지어는 얘기했죠. 통윤이 얘기했듯이 아촉불이 원래 중생의 마음속에 있는 거다. 그러면 유마가 어디서 왔어요? 유마도 묘희세계라는 게 데가 따로 있어서 온 게 아니라 결국은 유마경도 누가 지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마경을 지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나온 거일 뿐이에요. 유마경전 자체가. 그러면은 그들이 유마경을 지은 사람이 뭐 특별한 사람이겠냐? 그때 당시에 살았던 우리하고 똑같은, 어떻게 하면은 이 삶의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서, 그리고 이제 깨닫고 나서 보니까 원래 이런 건데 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으면서도 가서 절을 하고 기도를 하고 뭐 공양을 할 줄 알지만 제대로 공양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부처님과 같이 불교는 이런 거다 라고 이제 크게 한번 깨우치기 위해서 이 경전을 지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시 본문 갑니다. 398. 이때 대중이 묘희세계의 무동여래와 그곳의 보살 성문의 대중을 뵙고자 간. 자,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아직 못 알아들어요. 또 봤으면 좋겠다는 거지, <laughs> 대중들이. 아직 못 깨달은 거예요, 대중들은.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일체 중해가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유마일에게 구하여. 그러니까 유마가 거기서 왔다니까 이 두 사람 부처님하고 세 명이 주고받는 얘기를 아직 대부분의 거기 있는 사람들조차 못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유마일에게 얘기를 했어요. 선남자여, 이 중해를 위하여 묘희국의 무동여래와 여러 보살과 성문대중을 나타내어 대중이 모두 보게 하도록 하라. 그래서 이제 석가모니가 그러면 유마일 거사여, 이 말이에요. 선남자가 유마일이죠. 이게 묘희세계의 부처님, 묘희국하고 묘희국의 모습 한번 보여줘봐라. 이 사람들이 그걸 보고 싶어 하니까 말입니다. 이때 유마일이 마음속으로 생각하였다. 자, 이제 보여주는 게 마음속으로 한다라는 게 이렇게 부분적으로 나오잖아요. 나는 마땅히 자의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고 묘희국의 철위산천과 계곡 강하와 대해 천원과 여러 수미산과 일월성수와 전룡기신과 범천 등의 궁전과 아울러 여러 보살과 성문대중과 성읍칠락 남녀대소 또는 무동여래와 보리소와 능히 시방에서 불사를 짓는 모든 묘련화를 가져와야겠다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니까 생각하는 대로 바로 <laughs> 이루어지는 겁니다. 생각일 뿐.
생각일 뿐이에요. 삼도의 보배계단이 염부제에서 도리천에 이르기까지 놓여있고 이 보배계단으로 제천이 내려와서 이제 이렇게 유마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사실은. 무동여래에게 모두 예경하고 경법을 듣고 수지하며 염부제의 사람들도 또한 그 보배계단에 올라서 그 제천을 보며 이 세계에 이와 같은 무량공덕을 성취하되 위로는 아가이타천에 이르고 아래로는 물속에 이르기까지를 모두 오른손에 들어서 마치 옹기 빚는 집에 옹기 빚는 틀과 같이 이 세계에 들여오되 마치 꽃다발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일체 중생에게 보이리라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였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마일은 이와 같이 생각하고는 삼매에 들어서 신통력을 나타내어 오른손에 묘의세계를 들어서 이 국토를 옮겨 놓을 동안 그들 신통력 있는 보살과 성문대중과 아울러 여러 천인들은 모두 소리를 내어 말했다. 세존이시여, 누가 우리를 옮겨가는 것입니까? 원컨대 저희들을 살피시고 구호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막 이렇게 옮겨가고 신통력이 나는 것 같으니까 이게 우리가 어디 다른 데로 옮겨지는 건지 막 이제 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동부처님이 말했어요. 이제 묘의세계 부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바로 유마일이 신통력으로 하는 일이다. 그 신통력 없는 나머지 사람들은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옮겨졌으며 묘희세계가 비록 이 국토에 들어왔으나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고 이 세계 또한 줄어들거나 좁아지지 않아서 본래와 다름이 없었다. 사실은 묘희세계가 어디 있다 그랬죠? 계속 얘기하죠. 우리 <laughs> 마음속에 있으니까 옮겨갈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마지막 부분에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옮겨졌으며, 이거는 중생들의 생각이 바뀌어지는 과정을 얘기할 뿐이에요. 마음의 변화 과정, 그리고 이렇게 생성 과정. 묘의세계가 이제 유마가 마음속으로 생각한 거를 쭉 얘기를 하는 게 신통력을 나타냈다라는 얘기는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오른손을 들어서 묘의세계가 이러이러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얘기에 최면 걸리듯이 거기에 샥 빨려 들어가 가지고 그 세상을 쫙 보듯이 보는 거예요. 여러분도 요 구절을 읽는 동안에 이걸 상상을 이제 하면은 그 세계가 여러분 머릿속에서 펼쳐지잖아요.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옮겨갈 일도 없고 우리 마음의 변화일 뿐이다라는 것을 간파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너무 재밌어요. 나 아니면 너무 허탈해요. 그래서 이 묘의세계조차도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난 한바탕 장난인데, 그래서 여러분 이 뜻을 알았다면 제가 오늘 이 줌으로 접촉하신 분과 이 강의실에 오신 분들에게 선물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의주가 제 손에 있는데 의주를 하나씩 여러분에게 다 드리겠습니다. 보이세요? 마음 착한 사람은 보이는데 <laughs> 아직도 마음 착하지 않은 사람, 이 의주가 이렇게 의주가 여기 있어요. 여기 다 가지세요. <laughs> <laughs> 받으셨어요? <laughs> 자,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모든 대중들에게 고하셨다. 그대들은 또한 묘희세계와 무동여래 그 국토의 장엄과 보살행의 청정, 제자들의 청백함을 보라. 이제 그렇게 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게 한 봐라 말이에요. 대중들이 그렇습니다. 저들은 이미 보았습니다. 이제 이걸 이해한 거예요. 이 봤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여러분 보셨어요? 여러분 보셨어요? 선물 다 받으셨어요?